여러분 안녕하세요. 천명신화의 체스 이야기 김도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실전 제가 십 분 대국 해설로 직접 대국을 하면서 설명하는 컨텐츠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칠 지금 제가 Rapid rating인데 상대도 이제 이천칠 매치 rating이네요. 자, 디포로 시작을 해서 이제 Queen's Gambit으로 오늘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Queen's Gambit은 이렇게 폰을 주면서 중앙을 차지하겠다. 자, 그러면 이제 이식스로 Queen's Gambit Decline으로 진행을 했고요. 자, 나이트가 씨쓰리로 전개하면서 이쪽을 압박하는 플레이로 진행하겠습니다. 아, 상대가 조금 특이한 수로 뒀네요. 자, 그러면 저도 글쎄요. 일단은 나이트가 여기 지키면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아, 자, 그러면 자, 더치인데 이렇게 나이트만 이렇게 온 플레이를 진행을 했네요. 음, 이쪽으로 이미 와 있고요. 자, 그러면 저는 이렇게 이렇게 이제 더치 구조니까 이런 피앙케토 구조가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castling을 하고 진행을 할 거고요. 아, 일단은 뭐 교환한 후에 나이트 이포거나 혹은 뭐 바로 나이트 이포로 와서 이렇게 좀 압박을 해보겠다. 이런 플레이를 상대는 진행을 하고자 하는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서 그 다음 나이트로 여기를 찌른다. 자, 그러면 어쨌든 여기를 지켜줘야겠죠. 네, 이렇게 퀸으로 지켜주면서 장차적으로 이쪽에 뭔가 오픈을 하려고 하는 플레이를 해주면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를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하냐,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 때 바로 이렇게 올 때 이런 식의 플레이가 약간은 걱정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룩 비원을 이런 식으로 미리 하면서 나이트 비포를 차단하면서도 여기를 좀 압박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잡고 가겠다, 이런 형태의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밀고요. 네, 이렇게 밀고요. 그러면 여기가 좀 위험할 수 있겠지만 여기 위험한 건 생각을 못했네. 그러면 이렇게 뭐 잡을 때 퀸으로 잡을 수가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설마 뭐 이렇게 하진 않겠죠. 아, 그래서 지금 이렇게 비숍으로 지켜서 좀 안전하게 해보겠다, 이런 모양새인데, 그러면 일단은 생각이 드는 거는 어쨌든 이런 형태로 전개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기가 걸려 있으니까 먼저 여기를 처리를 해주고, 먼저 처리를 해주고 이렇게 잡았을 때 비숍이 슬며시 꺾는 겁니다. 그럼 뭐 이런 형태로 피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형태. 그러면 이제 모든 기물이 저는 완벽하게 전개가 돼 있는 그런 모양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러면 결국에 장기적으로 이 폰에 상대는 조금 고통받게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물론 비숍이 이렇게 앞으로 조금 나오게 된다는 거는 저에게는 좀 불만이지만, 네, 그러면 이쓰리를 그냥 먼저 할까요? 아, 이쓰리를 굳이 먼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배터리를 하고, 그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공격을 하느냐. 아, 그래서 퀸이 여기까지 커버하면서 여기를 공격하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이게 중요할 것 같아요. 어쨌든 이쪽 지점이 약한데 여기에 비숍이 있으니까 이거를 좀 공략할 방법을 찾아야겠죠. 이게 나이트가 빠지는 게 무난한 선택지인 것 같긴 하거든요. 아, 상대는 룩으로 약간 수동적으로 이렇게 지켰는데 이제 나이트가 빠져서 나이트의 교환을 유도하게 되면, 네, 앞으로 가서 교환하는 거 원하는 게 아니죠. 자, 그래서 얘네들이 교환되게 되면 나이트가 약해진다. 그럼 뭐 결국 나이트가 이런 구석으로 갈 수밖에 없다. 어, 근데 나이트가 이렇게 잡게 되면 이게 먼저지 않을까요? 자, 이렇게 잡아주고요. 그러면 체크가 되죠. 그러면 그때 이렇게 잡으면 제가 piece up이 되겠죠. 그러면 two bishop이고 굉장히 완벽한 포메이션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네, 이쪽으로 뭐 들어오려는 건데 사실 뭐 들어올 데는 없고 비숍이 슬며시 빠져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 입장에선 위험한 건 없어요. 네, 일단은 네, 잡, 잡을까요? 아니면은 밀까요? 지금 밀어도 가능할 것 같거든요. 미는 플레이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밀면서 플레이하겠습니다. 물론 잡는 것도 가능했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오는 게 약간은 걸리니까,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 퀸 공격. 자, 그러면 퀸이 여기로 와서 여기를 압박하면서 동시에 슬며시 여기를 체크메이트 노리면 뭐 퀸이 돌아가거나 룩이 돌아가거나 상대의 위치는 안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퀸이 돌아가게 되면, 아, 그래서 룩으로 지켰네요. 자, 이 비숍은 계속 여기에 있고 싶고요. 자, 그러면 천천히 해보는 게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비숍 뒤로 빼고 룩을 이런 형태로 하거나 뭐 혹은 이런 곳까지 가서 게임을 진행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아, 룩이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를 과보를 해주네요. 자, 룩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룩 이렇게 오고요. 이쪽에 대한 압박을 좀 진행한 후에 여차할 때 이렇게 들어가는 플레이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잡을 때 이렇게 잡을 때 이렇게 되겠죠. 네, 여기는 어차피 비숍이 있어서 못 잡기 때문에 침착하게 상대 카운터를 막으면서 이런 것도 가능할 수 있겠네요. 이런 거 하면 그냥 이렇게 잡아야 되나?
아하, 네. 그 계획 그대로 가겠습니다. 계획 그대로 가서 비숍으로 나이트를 찌르고요. 자, 그러면 상황은 지금 굉장히 유리한 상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아하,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뭔가 카운터 플레이를 하려고 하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그냥 교환을 하고요. 그냥 이쪽 폰을 잡는 플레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로 잡을 때 이걸 잡으려고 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줄까요? 어쨌든 피스 하나가 많으니까 급하게 할 필요는 없고 침착하게 이제 상대가 위험하게끔 해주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거를 사실 그냥 교환해도 되죠. 지금은 룩 두 개가 더 유리하긴 하니까. 그러면 상대는 여길 잡을 생각인데, 그럼 폰을 밀면은 이쪽까지 올 테고, 폰을 밀면은 킹이 피하려나요? 네, 근데 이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쭉 교환. 이때 폰을 밀고요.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오고 여기까지 밀어놓고, 그러면 상대가 이제 체크하고 미는 위협이 있으니까 피할 거고, 그러면은 제가 유리하게끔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체크 없죠? 미리 밀어놓고 그냥 킹이 피해야 돼요. 안 그러면 체크에 이제 프로모션 되니까 킹이 피할 때, 킹이 피할 때 그냥 뒤로만 가도 되지 않을까요? 만약에 킹이 피한다면 이런 식으로 뒤로 가게 되면 상대는 프로모션을 막을 수가 없고 스무스하게 게임이 끝나게 될 예정입니다. 아, 네. 이렇게 되면 결국은 체크 걸고 프로모션이 되기 때문에 체크 걸고 프로모션 하면은 네, 이제 그냥 퀸이 <laughs> 새로 만들어져서 이제 십이 점 차이가 되게 되네요. 아하, <laughs> 네, 그래도 끝까지 상대가 게임을 포기하지 않는 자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럴 때 뭐 방심하지 않고, 네, 일단은 최대한 교환을 많이 노려주는 게 좋아요. 교환을 많이 노리고 교환을 하면 무조건 이기니까. 근데 교환을 하면서도 이런 중앙화를 시키면서 그 다음에 룩이 와서 이렇게 체크메이트를 노리겠다 하면은 결국에는 여기를 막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를 막을 수밖에 없으면, 맞아요. 이런 수밖, 막을 수밖에 없죠. 그러면 사실 뭐 어떻게 해도 이기지만 그냥 천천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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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로 압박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상대가 막지 못한다. 지금은 체크도 없고 체크를 해봤자 비숍이 막겠죠. 그러면 뭐 사실 여기서 교환하게 되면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체크메이트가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오늘의 실전 대국 연습은 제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상대가 실수를 했습니다. 이제 뭐 리체스 rating은 체스닷컴에 비해서 인플레이션이 좀 있기는 하지만 이제 오프닝에서 진행을 했을 때 상대가 되게 이런 특이한 대응을 꺼내 들었거든요. 근데 이런 더치 계열, 에프 파이브 계열에는 디포일 때 이런 피앙키토가 유용하다. 그럼 피앙키토 이후에 게임을 어떻게 진행을 하느냐, 이런 상대의 중앙을 어떻게 부술지를 진행하면 됩니다. 근데 이걸 한 이유는 내가 하고 싶은 것만 보지 말고 항상 상대가 할 수 있는 거를 조심해서 플레이를 해라. 그러면 기본적으로 반드시 내가 유리한 국면이 오게 돼 있다 라는 게 이번 게임의 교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느새 이천이십 년도 다 갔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앞으로 더 좋은 날들만 있길 기원하면서 체스 하시는 많은 여러분들도 행복한 이천이십일 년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